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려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아멘. 우리 성경 한 곳 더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있는 말씀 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자, 오늘 읽은 이 시편 삼십칠 편에 있는 본문 말씀 어떤 내용이라고 그랬습니까? 악한 자들이 악한 꾀를 부리는 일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웃으신다 하는 것, 에, 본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보고 웃으시는 사건들을 성경에 나오는 대로 우리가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바로 이 바벨탑 사건, 인간들이 자기들이 가진 그런 기술, 인간들이 자기들이 가진 그런 재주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대적하려고 하는 그런 인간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비웃으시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자, 인간들이 이처럼 교만해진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두 번째로 읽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온 땅의 구음이 하나요 언어가 하나였더라. 무슨 말입니까? 언어가 하나라는 것은 자기들끼리 서로 의논하지 못할 일이 없고 자기들끼리 서로 상의하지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말이 하나임으로 말미암아서 마음대로 자기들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나누고 의논하고 할 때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졌어요. 어떤 교만이 생겼습니까? 우리가 힘을 합치면, 합치면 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창세기 십일 장 이 절 이하에 보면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하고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자, 여기서 보면 그들이 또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향해서까지 도전하게 되었는가? 첫 번째는 뭐라고요? 그들의 언어가 하나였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힘을 합하기만 하면 못할 일이 없다라는 생각 때문이었고, 두 번째는 그들이 벽돌을 만들게 되었다. 당시로서 이 벽돌은 정말 획기적인 것이었어요. 당시에는 높은 건물을 쌓으려면 어때요? 옛날에는 다 돌, 단단한 돌을 깎아서 그것으로 높은 건물들을 만들었어요. 그러려고 하면 이 층 정도, 삼 층 정도라면 몰라도 십 층, 이십 층 되는 그런 높이의 건물을 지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그 큰 바위덩이를 가지고 그렇게 높이까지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벽돌을 만들게 되었어요. 벽돌을 만들었다는 건 뭐죠? 흙을 지고 올라가서 그걸 물에 개서 그걸 불에 구워서 벽돌을 만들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높은 것이라도 쌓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그것뿐만이 아니죠. 벽돌을 만들어도 그 벽돌을 쌓는데, 물론 그것도 역시 일 층과 이 층이라면 적당히 벽돌 놓고 거기에 흙 놓고 벽돌 놓고 쌓을지 모르지만 그런 정도 가지고 오 층, 십 층을 지을 수 있겠어요? 지을 수 없죠. 그런데 그들이 또 벽돌과 함께 더불어서 뭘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요? 역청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이 역청은 요즘 말로 하면 콜타르예요. 그래서 이 벽돌을 놓고 이 역청을 놓고 또 벽돌을 놓고 역청을 놓으면 뭐 자기들 생각에 십 층 아니라 이십 층 제 아무리 높은, 여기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늘에 닿을 만한 그런 탑이라도 충분히 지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자기들이 서로 언어가 하나고 벽돌을 만들 수 있게 되고 또 역청을 사용할 수 있게 되자 그들의 생각이 교만해진 거예요. 누가 우리를 당할 수 있겠느냐? 또 우리가 싸워서 능히 이기지 못할 자들이 누가 있겠느냐? 심지어는 우리가 이제 하나님과도 겨루어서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여러분, 이 성을 쌓는다는 것은 그 자체가 교만한 것이에요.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에녹 성을 쌓는 일이었어요. 이것은 내가 누구하고라도 싸울 수 있다, 또 내가 누구하고라도 겨루어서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인간의 교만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오늘 사람들이 그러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습이 하나님 보기에는 어떠했을까요? 그들이 언어가 하나고 벽돌을 만들 수 있고 역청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우리가 하늘에 닿는 그런 탑을 만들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를 지켜보자 라는 그런 인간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가소로웠겠어요. 자, 그런 인간을 향해서 시편 이 편 일 절 이하에 보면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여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도다. 사람들이 자기들이 가진 그런 아무것도 아닌 기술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대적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웃으셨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간은 벽돌을 만들게 된 게 너무 신기하고 역청을 사용하게 된 게 너무 신기해서 이제는 하나님이라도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를 지켜보자 라고 벽돌장을 들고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에게 나와 한번 겨뤄보자 라고 말하는 인간의 모습이 얼마나 가소로웠겠어요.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이 그러하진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제 참 재미있는 일이 있었죠. 그것은 어떤 일입니까? 이세돌 구단과 구글에서 만든 알파고 컴퓨터가 바둑 대결을 해서 어쨌든 첫판 인간이 졌어요. 참 대단한 일이죠. 세계 제일의 바둑 천재인 이세돌을 컴퓨터가 컴퓨터 기술로 이긴 것이, 그것도 크게 이겼어요. 자, 이런 일들을 보면서 우리 인간들의 생각이 어떨까요? 아마 그 구글 사는 그럴 거예요. 정말 우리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가. 이제는 그 한 사람을 이긴 걸 가지고 이제는 이 인간의 과학을 따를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인간의 교만한 그런 교만한 생각들이 들 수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해진다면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그야말로 비웃지 않으시겠어요? 세계 최고의 한 사람을 컴퓨터가 이겼다고 해서 자기들의 그 지혜와 과학과 기술을 자랑한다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가소롭겠어요. 오늘 바벨탑을 쌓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비웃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창세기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드디어 하나님의 간섭이 시작되신 것이, 그리고 그 다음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저들이 언어가 하나라고 해서 벽돌을 만들었다고 해서 역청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이처럼 나에게 도전하니 이후로 누가 저들의 일을 막을 수 있겠느냐. 이제 내가 저들에게로 내려가서 저들이 하는 일을 막겠다. 창세기 십일 장 칠 절 팔 절에 나오죠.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자기들이 가진 조그만 지혜, 자기들이 가진 조그만 기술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도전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어떻게 해요? 그들의 언어를 흩어버리셨어요. 그로 말미암아 그들은 자기들의 기술을 가지고 바벨탑을 쌓고 그 바벨탑으로 말미암아 흩어짐을 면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하나님이 그들을 더 완전히 흩어놓아 버리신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일 가운데 살고 있어요. 전 세계의 언어가 달라진 이유가 바로 이 바벨탑 때문이에요. 우리는 언어가 서로 달라서 언어가 다르면 서로 만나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외국 여행을 가는데 가장 불편한 것이 무엇입니까? 언어가 다르다는 것이. 언어만 같다면 우리가 어디라도 가서 하지 못할 일이 하나도 없는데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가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면 두려움이 있어요. 걱정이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하지 못할 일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는 이 바벨탑의 결과를 지금 가지고 살고 있어요. 이런 일이 왜 생겼어요? 언어가 하나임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언어가 하나인데 못할 일이 무엇이 있느냐라는 교만 때문에 빚어진 일이. 여러분, 이런 인간의 모습을 향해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이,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그들이 언어가 하나고 벽돌을 만들 수 있게 되고 역청을 사용할 수 있게 된, 차라리 그러지 않았더라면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도전장을 내지는 않았을 거예요. 좀 불편했을지는 몰라도 하나님 아래서 하나님 두려워하며 살았을 거예요. 그러나 언어가 하나고 벽돌을 사용하게 되고 역청을 사용할 줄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교만해져서 하나님께 도전하다가 결국은 더 큰 재앙을 만나고 말았어요. 그들의 칼이 자기들을 찌르게 되었어요. 그 활은 부러지고 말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이 더 심하게 흩어놓고 말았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런 가운데 살고 있지는 않는지 확인해 봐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셔서 마치 사람들이 언어가 하나고 벽돌을 만들게 되고 역청을 사용하게 된 것처럼 우리들의 삶이 부유해지고 풍요로워지고 과학과 기술이 발달해서 편안해지고 의학이 발달해서 더 오래 살게 되고 모든 것들이 정말 우리들이 생각해도 스스로 놀랄 만큼 발전하고 잘 되어가는 그런 삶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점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인간의 힘을 봐라. 우리가 스스로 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느냐? 오히려 어떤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우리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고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하는 그런 교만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이지 않나요? 이런 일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또 한 번 바벨탑을 통해서 이루어진 그런 결과들을 우리가 지금도 보고 그런 상황 속에서 전 세계 언어가 다른 이런 상황 속에 살면서도 우리가 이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우리는 정말 어리석은 것이. 자, 이런 일들을 또 한 번 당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더 겸손해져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은혜되게 하고 하나님 주신 그런 축복을 축복되게 하면서 이 세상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답이 역시 성경 안에 나와 있어요. 자, 성경 한 구절 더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자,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는 장면이죠. 여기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죠. 바벨탑 사건으로 인하여 혼잡케 된 언어가 다시 하나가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여러 다른 말, 방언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거기에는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였어요. 바다, 바, 바사, 메대, 엘람, 메소보다미아, 유대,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리비아 등 여러 나라 사람들이 거기 모였어요. 그런데 사도들이 하는 그 말들이 어때요? 각기 자기 나라 말로 들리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각 나라 말로 통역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한 말로 하는데 그 여러 나라 말로 들려지는 것처럼 그 모든 말들이 자기 나라 말로 자기 귀에 들려요. 여러분, 이 사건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바벨탑 사건으로 인하여서 흩어져 버린, 나뉘어져 버린 여러 가지 언어가 지금 한 언어로 통합되는 거예요.
이 역사가 언제 일어났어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오순절 다락방에서 그들이 모여서 함께 전심으로 기도할 때 바벨탑 사건으로 인해서 흩어진 언어가 하나가 되어지는, 한 말로 들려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게 무엇입니까? 인간의 지혜와 과학의 발달과 의학의 발달로 인해서 교만해져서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래서 결국은 언어가 나뉘어지므로 그들이 서로 흩어지게 되어버린 그런 재앙을 만나게 되는 이런 사건, 이런 현상 속에서 우리가 지금도 살고 있는데, 우리는 그 일을 잊어버리고 또 우리가 가진 지혜와 과학으로 인해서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향해 도전하려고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이런 일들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예요? 다시 한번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인간이 맞은 그런 재앙, 그런 벌을 우리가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났던 기도의 다락방으로 우리가 다시 올라갈 수 있어야 돼요. 이때야말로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인 줄 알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을 수 있어야 돼요. 감히 우리가 가진 그런 기술을 가지고 벽돌짝을 들고 하나님 나랑 한번 겨루어 보자 라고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하나님, 지금이야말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한 때입니다. 당신이 도와주지 아니하면 이 모든 우리가 가진 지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과학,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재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겸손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더 하나님 경외하면서 두려워하며 살게 해주옵소서라고 기도의 다락방으로 올라가야 할 때라는 것이, 그러지 아니하면 우리는 또 한 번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이 당했던 그런 재앙, 그런 벌을 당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 어제 있었던 그 사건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야, 정말 인간의 힘이 대단하다라고 교만해질 것이 아니라, 아, 우리가 스스로 정말 우리의 대적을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이런 일들로 인해서 교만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매를 맞을 일들을 벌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면서 회개하면서 겸손하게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우리 인간이 위대해 보이고 굉장해 보이는 그것까지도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 우리는 인간이 위대해 보이면 보일수록 더욱더 겸손해야 돼요. 왜? 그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더 겸손해져야 돼요. 그리고 이러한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께 더 물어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성을 지키는 자의 모든 수고가 헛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잠을 자지 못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인간의 수고가 헛될 수밖에 없어요. 오늘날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그 비밀을 알기에 이 자리에 나와왔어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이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가 잘못된 길로 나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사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정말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고 하나님 주신 것들로 인해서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 가까이 하고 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 하나님께 찬송하며 살게 해주옵소서 라고 기도의 동산으로 올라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진정으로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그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